그런데 우리 몸의 12경맥의 청사진을 보면 풍, 한, 서, 습, 조, 화가 있어요. 12개의 경맥은 각각 이 6개의 기운으로 나뉘고 그 기운도 또 세분할 수 있어요. 수태음습, 족태음습, 심포, 고름풍, 간, 고름풍, 삼초, 소양상화, 담, 소양상화 등 이렇게 다 나뉘거든요. 그런데 여기 육음이 병사를 일으킨다라는 말은 이거거든요. 이거 보세요. 역시 이해력 테스트예요. 이해력 테스트. 풍, 한, 서, 습, 조, 화 등 육기가 육음이라고 하는 나쁜 의미에서 밖으로부터 침입한 병의 요인이라는 뜻에서 외인이라고도 한다. 한의학 대사전. 그러니까 이것은 자연에 있는 기운인데 이 기운에서 편중된 기운이 우리 몸을 공격할 수가 있다. 산 위에서 부는 바람, 고마운 바람, 그 바람은 좋은 바람, 시원한 바람. 바람이 고마운 바람도 있잖아요. 그리고요, 태풍이 나쁜 것뿐만이 아니에요. 여름에 한참 벼농사 지으려고 하는데 비가 안 와. 거북이 등짝처럼 논밭이 그냥 쩍쩍쩍쩍 갈라져. 그러면 태풍이 비를 몰고 와야 되잖아요. 이때 태풍이 적절한 양의 비를 몰고 왔어요. 그 태풍은 그 바람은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이죠. 우리 몸에도 그와 같은 작용이 있다 이거예요. 대자연의 기운과 같은 주로 면역력을 상징하기도 해요.
그거는 이미 다 말씀드렸고 책에도 다 설명해 놓았고 또 앞으로도 또 다시 반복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냉해가 좀 있었어요. 우리 여기 고장에, 이 고성군에 예년에 비해서 비는 많이 내리고 날씨가 보다 서늘했어요. 그래서 작물이 냉해를 입은 작물들이 많아요. 그것은 아이 미워, 나쁜 거지. 적절한 기운이 조성되면 지구가 편하고 우리 몸 내부의 건강도 편해져. 그런데 수태음습이 태음습이라고 하는 면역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해 나쁜 거지. 그런데 수태음습이 과잉으로 만들어 나쁜 거지. 어떻게 돼요? 자가면역증. 그러니까 적절한 조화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길항작용으로 이렇게 짝지어져 있다. 자세한 것은 책 보세요. 위기 다시 살펴봅니다. 위기, 달리 위양이라고도 부른다. 피부와 주리 등 몸 겉면에 분포된 양기를 말한다. 수곡의 정밀로운 곡기에서 생기고 혈맥 밖으로 순환하면서 분육을 따뜻하게 하고 피부를 튼튼하게 하며 주리를 자양하고 땀구멍을 여닫는 기능으로 외부 환경에 잘 적응하게 하면서 바이러스의 침입을 방어하는, 외사의 침입을 방어하는 기능을 한다. 옛 의학서의 위기는, 즉 면역체계는 분육을 따뜻하게 하고 피부를 튼튼하게 하며 주리를 자양하면서 여닫는 기능을 함으로 위기가 조화되어야 살결이 부드럽고 주리가 빽빽 깨진다고. 네이처지에 들어갔습니다. 네이처에서 제공한 동영상. 우리 몸의 제일 큰 면역 장기는 피부예요. 피부. 피부가 제일 큰 면역 장기. 피부에서의 면역 발휘 능력을 지금 설명하고 있고요. 폐는 깊숙한 곳에 들어있지만 외기가 직접 닿는 곳이기 때문에 피부와 똑같은 면역작용이 일어나요. 급성비염과 만성비염, 자석옷에다 붙이면 돼. 여기까지 오시니까 이제 소개하는 요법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할 때, 아, 그래서 낫는 거구나, 이렇게 된다니까.
급성비염과 만성비염. 급성비염은 acute rhinitis, 그러니까 common cold다. Common cold. 급성비염, 코감기는 주로 바이러스에 의해 코안을 덮고 있는 비점막이 발생한 염증성 질환이다. 보통 감기라고 통상 불리는 질환은 상기도 바이러스 질환을 말하고, 이는 급성비염을 포함하는 보다 넓은 의미이다. 비염을 분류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나 감염성 비염, 알레르기성 비염, 직업성 비염, 약물성 비염, 호르몬성 비염 등으로 분류할 수 있다. 여기서 급성 비염은 감염성 비염에 속한다. 서울대학병원에서 제공한 자료. 감염성 질환과 알레르기성 질환의 차이, 즉 알레르기성 비염과 급성 코감기, acute rhinitis, 급성 비염과의 차이는 뭐예요? 발열 차이예요. 알레르기성 비염에는 발열이 없다. Systemic, 전신 발열이 없다. 왜? 감염성이 아니니까. 바이러스, 세균에 의해서 비강 점막이 감염된 게 아니니까. Systemic으로 전신 발열은 없다. 그런데 급성 비염은, 즉 감기는 열이 있다. 왜? 바이러스와 내 몸의 면역체계가 싸우면 무조건 열이 나니까. 무조건 열이 나는 거예요. 무조건. 그 차이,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감염성 질환인지 비감염성 질환인지를 또 알아야, 즉 감염성 질환이면 여기에서는 폐정격 써야 돼요. 폐정격. 예를 들어서 여기 급성 코감기는 혹은 방광정격 쓰든지. 그런데 알레르기성 비염에 방광정격을 쓰면 안 낫는 경우가 또 많아요. 악화되는 경우도 있어요. 발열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발열이 있는가 없는가는 치료를 위한 매우 중요한 단서다 라는 것까지는 공부해야 돼. 그런데 누가 하는 말, 아닌데요. 알레르기성 비염도 여기 코에서 열나는데요. 맞습니다. 열나요. 뭐냐면 알레르기성 비염의 코 점막에서 나는 열은 의학 용어로 영문으로 말하면 HAI 그리고 열을 의미하는 fever, hay fever. 이것이 알레르기성 질환에서 코 점막에서 열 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우리말로 고초열. 근데 그것은 systemic, 전신의 발열이 아니고 그 열감 같은 걸 느낀다. 즉 hay fever는 눈 점막, 코 점막, 그리고 입 안에 구강 점막 등의 말초동맥 혈관이 충혈이 돼요. 그러면서 무지무지하게 따갑고 가렵고 아파요. 작열감이 있어요. 눈도 빨개지고 코 점막, 입안을 보면 빨개, 딸기처럼 오돌도돌할 수도 있고.
그게 hay fever야. 즉 알레르기성 비염에는 hay fever 타입의 열이 날 수 있고 급성 코감기는 systemic이다. 전신의 발열이 수반될 수 있다. 그러면 만성비염은 다른 말로 chronic rhinitis라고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만성적으로 생기는 비강내의 염증을 만성비염이라고 하는데 이는 정확한 의학 용어는 아니며 여러 종류의 비염들을 포괄해서 일컫는 용어라 할 수 있습니다. 급성비염은 흔히 감기를 지칭하는 감염성 비염이며 만성비염은 원인에 따라 감염성과 비감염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국가건강정보포털. 급성비염은 바이러스 질환이니까 방광정격, 폐정격을 쓸 수 있어요. 그것은 사암침자요법에 자세히 설명해 놓았고 목차 보시면 돼요. 목차. 그리고 사암침의학의 이비인후과 질환에서도 자세히 설명해 놓았으니까 참조하시고, 일단 알레르기성 비염과 급성 비염의 차이점을 알아야 하듯이 만성 비염도 감염성과 비감염성으로 나뉘니까 치료법을 이제 찾아봅시다. 치료법. 요결에 제시하신 치료법이 있어요. 요결 비통문의 임상예 봅시다. 한 남자가 나이 20에 코가 막힌 지가 이미 10여 년인데 듣건대 홍역을 앓고 난 후 촉풍으로 해서 착한 것이라 하므로 폐정격을 썼더니 일도의 코가 뻥 뚫리더라. 10년 된 코막힘 축농증이 완전히 한 번에 다 낫다는 얘기 아니에요. 일단 막혔던 코가 뻥 뚫렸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나을 만큼 치료하신 거예요. 질본에서 제공한 키워드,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제공한 키워드로 이 환자의 증을 설명해 보세요. 뭔 증이에요? 그렇죠? 감염성, 비감염성이 섞인 거예요. 홍역은 바이러스 질환이에요. 척풍, 내 감기 독감. 홍역을 앓고 난 후에 때린데 맞은데 또 때렸어. 누가 또 때렸어. 그래서 녹초가 됐지. 그래서 급성 비염이 점차 낫다 안 낫다 낫다 안 낫다 하다가 만성 비염으로 축농증으로 바뀐 거예요. 감염성 질환도 섞여 있고 비감염성 질환도 섞여 있는데 일단 감염성이 우세하다 생각하셔서 폐정격을 넣으셨지. 폐정격을 놓아 폐의 면역력을 증폭시켜서 비강 내 부비동에 생긴 염증을 해소시켜 주셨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근거 있습니까? 이 말을 그대로 여기 논문의 제목과 비교해서 보세요.
낭포성 섬유증 환자의 초기 폐 결장 및 만성 폐 감염에 초점이 될 수 있는 세균성 부비동염. 어린이의 바이러스성 상부 호흡기 감염을 복잡하게 하는 급성 세균성 부비동염. 두 논문하고 여기 사암도인의 임상 경험례 이제 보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침투했을 때 지금까지 생산한 모든 항바이러스제 안 통한다는 거 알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대증요법을 주로 씁니다. 그런데 바이러스 질환, 이것은요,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2차 감염으로 세균성 감염을 동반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순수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의한 증상일 때는 항생제가 아무런 소용이 없어. 그런데 바이러스가 점령했다가 빠져나간 자리는 2차 감염으로 세균성 질환으로 발전할 수가 있어요. 이때는 항생제 씁니다. 이때는. 그러니까 홍역 후에 감기에 또 걸렸어. 그런데 그 바이러스 질환은 해소가 됐는데 그만 2차 감염으로 부비동에, 부비강에 염증이 생겼네. 오늘날로 말하면 서의학자들은 항생제를 써야 될 증으로 바뀐 거야. 낫다 안 낫다 어느 날은 코가 막혔다가 목젖 안쪽으로 그 누렇고 비린내 나는 그 아유 끈적끈적한 냄새 나는 구름덩어리 콧물이 막 목으로 흘러 들어가고 아 할 때마다 입에서 비린내가 나. 썩은 생선 썩은 내가 나고. 그러니까 염증이지 뭐야. 2차 감염. 폐정격 쓰신 거예요. 사암침의학 12경맥의 각각 경맥이 만들어내는 육기적인 기운은 1차 임무가 면역이에요. 면역. 12경맥이 존재하는 이유는 각각이 맡은 바 면역력이에요. 어떤 경락은 양명조라는 면역력으로, 어떤 경락은 태음습이라는 면역력으로, 어떤 경락은 권원풍이라는 면역력으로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수태음습 폐금경은 어떠한 면역력을 담당하는가, 의과학적인 근거를 찾아보자고요. 수태음습 폐금경의 유주상의 중요 기관을 봅시다. 먼저 폐금경은 여기 그림에서 보시듯이 여기 복강신경절, 태양신경총에서 먼저 시작해서 하행, 배꼽 근처로까지 내려가요. 배꼽 근처까지. 그러면 여기는 뭐가 있느냐? 대장을 락하는 지점엔 벽제신경총이 있어요. 벽제신경총은 enteric nervous system인데, enteric nervous system을 우리말로 벽제신경이라고 하는데, 그 벽제신경이 하는 일은 무엇이냐? 장내 미생물에 의한 면역력을 조절해요. Enteric nervous system이. 그리고 장과 장 사이, 장부와 장부 사이에는 경막이 있고 그 사이에는 촉촉한 습이 늘 흐르고 있거든. 여기 벽제신경총, 이것은 각 장부와 장부, 그리고 기육 조직의 판과 판 사이에 흐르고 있는 유체 압력을 조절하고 유체 유통을 조절해요. 습을 조절한다고. 그리고 여기 흉관유미조라는 게 있죠. 림프액은 말초동맥에서 빠져나온 10%의 혈장 성분과 소장에서 흡수한 지용성 영양 성분이 믹스된 게 림프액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흐르다가 여기 복부의 흉관유미조 그 저수지에서 좌측 제 대가리입니다. 제 대가리를 금을 이렇게 걷어요. 배꼽까지 가요. 배꼽에서 사선으로 옆구리로 가요. 앞뒤판 여기는 우측 림프 시스템은 이 구역 내에서만 순행하다가 우측 쇄골하 정맥으로 들어가서 정맥과 합쳐져서 폐로 들어가서 동맥으로 환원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전체는 이게 좌측 쇄골하 정맥으로 들어가고요. 그런데 여기 흉관유미조에서 배분하는 거예요. 요만큼은 우측 림프 시스템, 나머지 전체 시스템은 여기서 배분을 해요. 여기를 수태음수 폐금경이 관장을 해요. 흉선, 갑상선 등등도 수태음수 폐금경이 유주하는 곳에 있는 중요 기관이에요. 면역기관이에요. 열 에너지 생산하고 또 우리 몸에 면역 에너지를 생산하는 기관들이에요. 그리고 우리 온몸을 돌고 돌고 돈 정맥피 탁하죠? 림프액 탁하죠? 그게 좌우측 쇄골하 정맥으로 들어가서 Y자 형태니까 깔때기처럼 모아져서 우심방, 우심실을 거쳐서 폐로 들어갔다가 폐에서 다시 좌심방, 좌심실을 거쳐서 동맥으로 환원된 것이 또 전신에 뿌려지죠. 공급되죠. 그러니까 탁한 정맥피, 탁한 림프액을 누가 필터링해요? 누가 fresh하게 만들어요? fresh해야 면역력이 발휘가 돼요. 폐에서. 그걸 고인들이 봤어. 폐 점막에 있는 면역 시스템만 본 게 아니라 그것까지도 보고 폐는 태음습을 주관하는구나 라고 시적 표현으로 남긴 거지. 그러니까 폐정격을 쓰면 면역력이 증폭이 된다. 사암침의학 책에 나타나 있는 태음습의 면역 시스템 봅시다. 쭉 읽어만 드릴게요. 선천성 면역, 후천성 면역, 방어작용을 위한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 외부 방어, 내부 방어, 항원, 항체, 획득 면역, 인공 면역 등등이 있는데 전부 모두가 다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은 폐점막, 장점막, 코점막, 비강점막, 눈 안에 점막, 입 안에 점막, 점막 부분에 촉촉한 습이 있어야 면역세포들이 대식작용을 해요.
오죽하면 Jesus Christ도 말씀하셨을까? 맨 땅에 씨 뿌리면 발아가 안 된다. 우리 몸의 각 장부와 기관 조직들과 조직과 조직 사이 그리고 조직 자체에도 적절한 습기가 있어야 면역세포들이 발화가 돼요. 즉 면역력을 발휘해요. 말라 있으면 면역력이 발화가 안 됩니다. 수태음습은 폐점막에 끈끈이 풀로 끈끈이 주걱으로 포획을 해요. 항원들을. 그리고 점막 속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모두 다 사멸시킵니다. 족태음습 비토경은 림프액 자체에 operating을 해요. 우리 몸에 림프절이라는 게 있어요. 대나무 대나무 사이에 마디가 있잖아요. 그 마디절이 여기 만져보면 우둘두둘한 거 림프절이에요. 그런데 우리 몸에서 제일 큰 림프절이 비장이에요. 비장도 세균, 암세포, 바이러스, 곰팡이 등등을 걸러요. 물론 간에서도 거르지만 우리 몸엔 체액성 면역과 세포성 면역이 있는데 세포성 면역, 체액성 면역을 다 담당하는 게 족태음습 비토경. 적절한 습기가 점막에 분포되어야 발휘되는 B세포, 그 B세포가 가장 활발하게 작용하는 데가 폐강이거든. 그러니까 폐정격을 놓으면 B세포가 활동을 잘 해요? 안 해요? 폐정격을 써주는 것은 폐에 마스크 씌우는 것과 같은 거지. 대장정격은 그렇죠?